안녕하세요. 비하요가입니다. 요즘 영상이 좀 자주 올라와서 행복하시죠? <laughs> 자, 오늘은 일어서지 않고도 요가하면서 몸을 완전히 순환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로 구성이 좀 되어 있습니다. 일어날 힘조차 없다. 그런데 몸을 좀 풀고 싶다 할 땐 이 영상이 진짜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전신 순환을 위한 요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로 갈게요. 매트 뒤쪽에 무릎을 꿇고 그대로 손을 허벅지 위에 올려 숨을 깊게 마시고 숨을 천천히 비워줍니다. 허리를 좀 오목하게 가슴을 앞으로 고개를 살짝 들어 올리고요. 등을 둥글게 고개도 숙여 배꼽을 바라봅니다. 마실 때 허리를 오목하게 가슴 앞 턱도 살짝 들어 올리고 내쉴 때 등을 둥글게 배꼽을 바라보세요. 한 번 더 마시며 소자세, 내쉬며 고양이 자세로 갑니다. 자, 이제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가져가 테이블 포즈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마실 땐 허리를 오목하게 시선을 조금 멀리 가져가고요. 내쉴 땐 엉덩이를 뒤쪽으로 보내 겨드랑이를 좀 길게 늘려줍니다. 마실 때 상체를 앞으로 갈 땐 등을 동그랗게 말고요. 그대로 발을 살짝 떼어내서 허벅지, 복부, 가슴의 순으로 내려가 발도 바닥으로 내려놓으세요. 마시며 가슴을 들어 올려 부장가 아사나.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발끝을 세워요. 손은 안 따라가고 겨드랑이 쭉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다시 등을 둥글게 해서 앞쪽으로 몸을 이동하며 발을 들고 허벅지, 복부, 가슴의 순으로 팔꿈치를 굽혀 내려갑니다. 발등 바닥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리는 부장가 아사나. 다시 엉덩이를 뒤로 발끝 세워 길게 기지개 펴듯이요. 우리 세 번만 더 할게요. 마시는 숨 앞으로 이동해 내쉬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시 마실 때 가슴을 들고 내쉬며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세요. 호흡이랑 같이 마시는 숨에 앞으로, 내쉬는 숨에 아래로, 마시며 가슴 앞을 들어 올리고 내쉬며 엉덩이를 뒤로. 마지막이에요. 한 번 더 해요. 마시는 숨에 등을 둥글게 앞으로 이동하며 이제 천천히 허벅지, 복부, 가슴을 바닥. 부장가 아사나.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보내 기지개 펴듯 길게 뻗어내세요. 엉덩이 들어서 테이블 포즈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뻗어서 발바닥을 바닥으로 놓아주세요. 허리를 오목하게 해서 시선을 멀리 보고 엉덩이를 뒤로 뒤로 보내 골반 안쪽 시원하게 좀 늘려줄게요. 마시는 숨에 앞쪽으로 이동하고 두 번만 더 해볼까요? 오른 허벅지 안쪽을 뒤로 보내는 것처럼 골반의 안쪽을 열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보내줍니다. 자, 마시며 중앙으로 돌아와선요. 왼손등을 오른손목 아래로 깊숙이 넣어서 왼어깨 왼쪽 귀인 머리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요. 오른손으로 밀어 몸을 조금 더 회전하고 오른손을 하늘 위로 쭉 뻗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며 팔을 더 멀리 뻗어내도 좋고요. 열중쉬어 하듯 자신의 왼 허벅지 안쪽을 손으로 감싸 안아줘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오른손 하늘 위로 쭉 펴 올리고 그대로 손 아래로 내려놓으세요. 자, 상체를 일으켜 올라온 후에 우리 한 가지 더 할 건데요. 이젠 오른손등을 왼손목 아래로 깊숙이 넣어서 내려갈 건데 지금 우리 이슬 선생님처럼 어깨가 닿으시는 분들은 머리를 바닥, 내려가기에 불편하다 그럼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저와 함께 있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왼손을 하늘 위로 혹은 왼손 바닥을 짚어 몸을 회전해 주셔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손 아래로 내려놓고 다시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 무릎 바닥 테이블 자세로요. 반대쪽 가볼게요. 자, 그대로 왼다리 옆쪽으로 뻗어 숨을 마실 땐 허리를 오목하게, 내쉴 땐 엉덩이를 뒤로. 마시는 숨에 상체 앞으로 이동하고 내쉴 때 엉덩이를 뒤로 보내주고 다시 마시며 상체 앞으로 이동했다. 내쉬며 엉덩이를 뒤로 뒤로 보내주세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앞쪽으로 이동한 후에 이젠 오른손등을 왼손목 아래로 깊숙이 내려가 어깨, 귀, 머리가 바닥. 왼손으로 밀어 가슴 한 번 더 열고요. 그대로 왼손 하늘 뻗어내거나 손을 열중쉬어 하듯 등 뒤로 가져가 오른 허벅지 안쪽을 잡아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손 아래로 내려놓고 다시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오도록 할게요. 자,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이제 왼손등을 오른손목 아래로, 아까처럼 팔꿈치 대셨던 분들은 팔꿈치를 내려놓고 가슴을 열거나 아니면 손을 그대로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오른손만 하늘로 벌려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손 아래로 내려놓으세요. 무릎도 바닥. 약간의 도전이 있어야 계속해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 자, 마시면서 허리를 오목하게 시선을 멀리, 다시 등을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는 다시 오른다리를 오른쪽으로 뻗어서 발바닥을 바닥으로 놓고 상체를 일으켜 올라와 두 팔을 양옆으로 넓게 오른발끝을 사선으로 좀 열어주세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팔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냅니다. 엉덩이를 살짝 뒤로 왼손을 바닥으로 낮춰서 왼손 무릎보다 좀 더 먼 곳, 그리고 천천히 오른팔을 귀 옆으로 뻗어내주세요. 다시 엉덩이를 뒤로 오른손 아래 정강이 위쪽으로 가져가 왼팔을 귀 옆으로 뻗어주고요. 다시 한번 엉덩이 뒤 왼손을 왼 무릎 혹은 조금 더 멀리 가져가 그대로 오른팔을 귀 옆으로 뻗고 한 번 더 파리가 아사나 오른손 정강이 위에 왼팔은 귀 옆으로 멀리 뻗어주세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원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혹은 왼손으로 왼발 뒤꿈치를 잡고 가슴을 열어 그대로 오른손은 귀 옆으로 뻗어내도 좋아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파리가 아사나 천천히 가슴을 열었다. 손 아래로 내려놓고 무릎도 바닥으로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왼발을 왼쪽으로 뻗어내고 상체를 일으켜 올라와 양팔 양옆으로 넓게 왼발 끝은 사선으로 만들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는 파리가 아사나. 자, 그대로 손 아래로 그 손 오른쪽 무릎보다 좀 더 먼 곳에 왼팔을 귀 옆으로 뻗어내세요. 반복해요. 손 아래로 정강이 위에 오른팔은 귀 옆으로 쭉 펴고 다시 손 아래로 무릎보다 조금 더 발 쪽으로도 가져갈 수 있어요. 왼팔은 뻗어내고 다시 아래로 내려와 파리가 아사나. 호흡이랑 같이 가요. 내쉬며 그대로 오른손 발 뒤꿈치로 가져갈 수 있다면 발 뒤꿈치, 가슴도 열어서 손도 귀 옆으로 뻗어냈다. 다시 천천히 아래로 내려와 파리가 아사나 한 번만 더 갈게요. 쭉 펼쳐주고 손 아래로 내려 다시 테이블 포즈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오목하게 소자세, 등을 둥글게 고양이 자세.
한 번 더 마시고 숨을 비워줘요. 자, 이제는요, 우리 엉덩이 바닥에 대고 앉아보도록 할게요. 오른다리는 쭉 편 상태에 왼무릎을 굽혀 골반보다 약간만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두 손은 다리랑 다리 사이에 놓아주시고요. 엉덩이 한쪽이 너무 많이 뜬다 하면 양쪽 엉덩이 아래 집에 가지고 계시는 담요 혹은 방석을 좀 깔아주세요. 자, 손을 앞쪽으로 놓아 그 손 내 몸 쪽으로 당기며 허리를 오목하게 소자세로. 내쉴 땐 등을 둥글게 해서 배꼽 바라보는 고양이 자세. 두 번 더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비워줍니다. 자, 이제는 척추를 곧게 세워 양팔 양옆으로 넓게 펼칠게요. 그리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오른손을 오른 엉덩이보다 좀 먼 곳으로, 왼팔은 귀 옆으로 보내 side bend 동작으로 이어가요. 처음에 고개가 좀 불편하면 바닥 보셔도 좋아요. 고개를 정면 보셔도 좋고요. 고개를 살짝 들어 천정을 바라봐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자, 이제 오른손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 상체를 조금 일으킨 후에 왼손으로 그대로 멀리 오른쪽 정강이 바깥쪽, 혹은 조금 더 손을 멀리 뻗어 새끼 발날을 잡을 수 있다면 발날을 잡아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나의 몸통이 오른쪽 다리를 향해 내려갈 수 있게끔 해줍니다. 왼 엉덩이를 바닥으로 꾹 누르면 왼쪽 골반, 몸의 뒷면, 겨드랑이까지 길어지는 게 느껴져요. 숨을 마시고 비우고 이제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올라와서 반대쪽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왼다리는 앞쪽으로 뻗고 오른 무릎을 굽혀 무릎을 골반보다 조금만 더 열어줍니다. 손은 다리 사이 중앙에 놓아 소자세 가슴을 열고 고양이 자세 등을 둥글게 하고 다시 마시고 숨을 모두 비우고 그냥 소자세만 해도 왼쪽 다리 안쪽 엄청 시원하지 않아요? 고양이 자세. 자, 이제 배 힘줘서 양팔 양옆으로 넓게 펼칠게요. 마시고 그대로 왼쪽으로 기울여 내려가 오른쪽 몸의 옆면이 길어지게 해줍니다. 숨 채우고 숨을 비워요.
무조건 왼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리려고 하기보단 척추가 조금 더 완만하게 기울어질 수 있게끔 해주세요. 자, 이제 왼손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고 몸을 왼쪽으로 회전해 오른손 정강이 바깥쪽 혹은 멀리 새끼발랄을 잡도록 할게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천천히 숙이며 지금 이 순간 내 몸에서 일어나는 자극을 존중하고 그 자극을 좀 더 부드럽게 바라보다 보면 몸은 조금 이완하게 돼요. 그리고 유연함은 그 이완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시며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두 다리를 다시 앞쪽으로 쭉 뻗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요, 왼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구부려서 발뒤꿈치가 엉덩이 바깥쪽에 놓아질 수 있게 해주세요. 숨을 깊게 마시고 내쉬며 엉덩이도 무릎도 바닥으로 꽉 누르듯이요. 한 호흡 더 마시고 숨을 비웁니다. 이제 그대로 오른 무릎을 굽혀 발바닥이 바닥에 닿게 해주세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감싸고 오른손을 엉덩이 뒤편 바닥에. 마실 땐 척추를 펴고 내쉬는 숨에 몸을 회전해서 조금 여유가 생기면 왼 팔꿈치로 오른 무릎을 감싸 안아줄 수도 있고요. 그러면 뭐랄까 트위스트가 좀 더 깊게 되는 느낌이 들어요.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선 발 모양 그대로요. 두 손만 엉덩이 뒤쪽에 손끝이나 손바닥을 바닥으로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가슴을 한번 살짝 들고 바닥에 있는 모든 부분을 좀 밀어내듯 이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힙을 앞으로 조금 더 위로 가져갑니다. 골반 앞쪽 엄청 시원하죠? 둘, 하나. 그대로 엉덩이 아래로 내려놓을게요. 이제 반대쪽 가볼까요? 왼다리 앞으로 뻗고 오른 무릎을 바깥쪽으로. 그리고 잠시 가만히 있어요. 강한 자극이 있다면 그 자극이랑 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해보세요. 이렇게 아팠어, 불편했어. 담요를 쓰거나 수건을 발목 아래 받쳐주거나. 자, 이제 왼무릎을 굽혀 발바닥을 바닥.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고 왼손 엉덩이 뒤편에 놓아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펴고요. 내쉬는 숨에 몸을 회전합니다.
이대로 계셔도 너무 좋아요. 팔꿈치로 살짝 감싸 안을 수 있다면 감싸 안아 몸의 회전을 조금 더 크게. 네, 숨 쉬는데 불편하지 않을 만큼만 고개를 회전해 주세요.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다시 손을 뒤쪽 바닥에 손끝이 몸쪽을 향할 수 있게 손끝 혹은 손바닥을 바닥, 블락 있으시면 블락 쓰셔도 돼요. 자, 바닥의 모든 부분을 밀어서 엉덩이를 듭니다. 오른 골반 앞쪽이 시원해질 수 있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엉덩이 아래로 내려놓고 좋아요. 다리를 풀어서 발바닥끼리 서로 맞닿는 바타코나 아사나라는 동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손으로 발을 잡아 척추를 한번 곧게 펴요. 그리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다리 쪽으로 내려갑니다. 마지막에 고개가 살짝 내려갈 수 있게끔. 셋, 둘, 하나. 이제 마시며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요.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잠시 고요한 상태에서 눈을 감고 들고 나는 자신의 호흡을 관찰하셔도 좋고요. 그대로 등을 대고 누워서 완전한 이완을 하셔도 좋습니다. 짧지만 전신을 완전히 순환시키는 오늘의 요가를 즐기셨길 바래요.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